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비네트워크 최신 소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이면은 일정상 KYC 마감이 되는 이 비네트워크, 현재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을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서 한번 하나씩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비네트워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무료 채굴 코인의 이더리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런 이더리움인 만큼 그 힘을 발휘하냐라고 봤을 때 생각보다 뭐 별로다 이런 평가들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일단 500만 이상 다운로드가 된 이 비네트워크, 일단은 평점은 4.2점에 500만 이상 다운로드죠. 그런데 이 비네트워크에 좀 수상함을 느낀 거는 뭔가 모르게 실질적인 그런 발전들이 없어요. 유저 수는 계속 늘고 있는데 실질적인 발전이 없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얘를 좋게 보냐라고 봤을 때 그렇게 생각보다 커뮤니티의 규모에 비해서, 규모라기보다는 무료 채굴 코인을 하는 사람들에 비해서는 이런 뭔가 커뮤니티적인 요소들이 좀 많이 기동력이 떨어져요. 보시는 것처럼 자, 81.7만 팔로우. 팔로우는 좀 많아 보이나 실질적인 그런 비네트워크에 대한 활동들, 그런 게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좀 많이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네트워크는 mainnet에 대한 계획 이런 것도 명확하게 나온 거 없고, 상장이 언제 된다 뭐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까움이 많이 느껴지는 시그널인데요. Anyone who need this 해가지고 이거 필요한 사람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돼 있는데 별로 이런 게 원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그쵸? 이런 걸 주면 몰라요. 그쵸? 크라켄, 뭐 트위터, USB, 비트코인 이런 거 해서 이런 걸 주면 모를까. 그쵸? 뭔가 굿즈 같은 약간 이런 느낌이면서도 어차피 저거 안 줄 거면서 약 올리는 것도 좀 웃기긴 해요. 한편 이 비네트워크 열심히 뭐 저도 채굴은 하고 있지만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원래 폴리곤 해가지고 나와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요렇게 탱크, 그 다음 플리 게임들이 있는데 좀 게임 중에 그나마 좀 재밌는 플래시 게임 하나 가져와 봤고, 그런 게임들을 꾸준히 했을 때 여러분들이 비를 조금씩 벌 수 있다 약간 이런 해석이거든요. 제가 한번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그 게임 잠깐 화면도 보여드릴 거니까 보시면 되겠고, 영상 띄워주세요.
뭐 게임이 약간 뭐 이런 식인데 일단 점수를 뭐 올리는 게임이니까 이런 게임 다들 해보셨을 것 같긴 해요. 그죠? 쭉쭉쭉 내려가는 게임인데 오, 갑자기 튀어나와요? 오, 근데 빡세요, 빡세긴. 슝, 슝. 못 먹으면 말아야 돼. 그죠? 욕심 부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죠? 눈 튀어나오는 거 조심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씨, 무서워. 만점까지만 가자, 만점까지만. 오케이. 아! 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네요. 자, 의외로 게임 자체는 나쁘지 않고 재밌다라는 거고, 한편 이 비네트워크의 유저 수를 한번 볼까요? 우리나라가 11위에 그칩니다. 1위는 중국이고요. 이렇게 보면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건데, 자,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KYC 인증을 받은 사람이 하나, 둘, 셋, 넷, 상위 20등까지만 먹고요. 5, 6, 7, 8, 9, 그리고 10, 11, 12, 13. 20명 중에서는 13명이나 인증을 했네요. 나머지 7명이 지금 인증을 안 한 상황이다라는 거고, 지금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중국이 지배를 하고 있는데, 중국은 지금 7등까지는 단 한 명도 인증하지 않았고, 그나마 지금 8등, 9등, 그쵸, 여기가 인증을 했고, 12, 13위, 14위 인증했고, 그리고 16위, 그 다음에 17위, 18위, 19위, 20위까지 20명 중에 10명 인증했습니다. 그만큼 이 비네트워크의 실질적인 뭔가 전환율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일정상 여러분들 KYC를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5월까지 마무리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과연 이 마무리가 온전하게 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 강력하게 아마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재의 비네트워크, 앞으로의 비네트워크 여러가지 생각들이 많아지겠지만 저는 다음 달이면 KYC 인증 여러분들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상 뭐랄까요? KYC 인증까지 최종적으로 완료되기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만약 그때까지 안 되면은 뭐 이거 마이너스 요소를 줄 겁니까? 그런 것도 아니고 좀 이상하다라는 그 느낌을 많이 받게끔 한다는 게 현 모양새다라는 걸 우리가 스스로 좀 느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아마 이 비네트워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LeeAce님 하면은 현재로서는 좀 미래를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왜? 파이코인도 일단 상장은 해. 근데 점점 떨어져. 그래서 뭔가 가격도 0.5에 가깝게 가. 이러면 좀 미치겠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맞나 싶을 정도긴 한데 뭔가 이제는 비네트워크만의 이런 장점들 뭔가가 있으면 그런 걸 통해서 비네트워크가 상장을 하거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필요할 것 같아요. 주변에 좀 많이 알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비네트워크를 설명을 하면은 아, 파이의 짭이다 또는 비네트워크에 대한 약간의 그런 실망감들, 오래 뭔가 채굴을 했던 분들의 그런 실망감들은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나중에 그런 분들의 청취도 충분하게 드려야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비네트워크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